그리고 키장남들,
키 작으니까 귀여운 이미지?
하지마. 내가 해본 거야. 나도 그 지랄 떨면서 웨이트 안 하고 이렇게 쳐 밀고 가다가 씨발 나도 조깅만 쳐하다가 이 년을 날렸어. 내가 다 해본 거라고. 여자한테 이런 거 안 통해. 댓글이나 채팅창에
에이, 육백님, 저 귀엽다는 소리 듣는데 저 마른 상태로 이렇게 귀여운 컨셉으로 가도 괜찮을까요?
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. 키장남들이 있어서 그런가. 무슨 소리라 들리냐면요, 여자한테 다 튕겼는데 어디서 주워들은 말 중 그나마 나한테 괜찮은 말이 귀엽다, 이거 하나 때문에
지금 내 상태도 괜찮겠지?
아무 노력도 안 해도 되는 명분 찾고 있는 거잖아, 이게. 흔하게 남자들이 많이 하는 착각이 있어요. 외모 안 보는 여자가 있다. 이거 착각하는 새끼들 존나 많지. 이런 여자가 진짜 있을 거라 생각해? 넌 남자 볼 때 뭐 보냐 이래 물어보면
저는 외모는 진짜 안 보고요.
진짜 이 말을 믿어?
그럼 나도 저 여자한테 되는 건가?
이딴 생각을 하면서 이 늪에서 못 빠져나오는 남자가 있어. 여자가 저는 외모 안 본다라는 뜻은 외모 안 본다라는 뜻이 아니에요. 정확하게 내가 머릿속에 넣어줄게. 키스 갈길 수 있을 정도의 얼굴이면 잘생긴 것까지는 안 바란다. 남자로 보일 정도로 기본 외모는 필수로 본다는 뜻이에요.
에, 누구는 못생겨도 예쁜 여자 만나도.
당신은 못하잖아. 그냥 여물고 외워. 머릿속에 박아 넣어. 세상에 외모 안 보는 여자는 없어요. 여자는 잘생긴 남자를 선호한다. 하지만 성격이나 취향이 맞으면 잘생긴 건 필수가 아니다. 이거야. 기본적으로 키스는 할 수 있을 정도의 외모는 돼야 돼요. 역으로 생각해봐. 우리 모두가 카리나 만나고 싶지만 카리나 미만으로 안 만날 거임 안 이러잖아, 우리 남자가. 그냥 딱 여자로 보이고 아, 저 여자랑 키스는 할 수 있을 정도 된다 하면 외모면 만족하잖아. 여기 있는 모든 남자들 나 포함해서. 그런데 성격 존나 착한데 여자로 안 보일 정도로 뚱뚱하고 더럽고 이런 여성분은 뒤져도 못 만나잖아, 여러분. 성격 아무리 좋아도. 여자도 똑같다고. 여자가 외모 안 본다고 해서 씨발 육수 찐따 멸치를 만나겠다는 소리가 아니라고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. 여자들이 아이돌을 좋아한다. 아이돌이라고 하면 마르고 귀여운 이미지. 나도 마르고 귀여운 걸로 매력 어필을 할 수 있지 않을까? 당신 얼굴이 아이돌이 아니잖아! 님들 보기에 아이돌이 그냥 마르고 그런 거 같지? 걔네들 운동 존나 빡세게 시켜. 몸 유지시키려고 소속사에서. 그게 마른 체형이 아니라고. 그리고 여자가 귀여운 걸 좋아한다? 그럴 수 있지. 근데 어디까지나 남자다움이라는 게 기본이 돼야 돼. 듬직하고 여자를 보호해줄 수 있을 것 같은 연하남이라도 그렇게 해야 돼. 여자들이 연하남을 좋아하는 이유는 외모가 좋을 확률이 높고 동생 같고 귀여워서, 귀여워서가 아니라 아니야. 나이만 어린 오빠 같은 듬직함 때문에 연하를 만나는 거야. 마른 거 갖다 치워. 어깨 넓혀. 무조건 남자다움이 먼저야. 여자 앞에서 당당하고 리드하는 거, 이거 싫어하는 여자 없어요. 그리고 키장남들,
키 작으니까 귀여운 이미지?
하지마. 내가 해본 거야. 나도 그 지랄 떨면서 웨이트 안 하고 이렇게 쳐 밀고 가다가 씨발 나도 조깅만 쳐 하다가 이 년을 날렸어. 내가 다 해본 거라고. 여자한테 이런 거 안 통해. 키 작으면 더 운동해야 돼.
여자들이 너무 큰 근육남 싫어하던데요.
갈! 일단 누가 당신한테 큰 근육 준대. 장담하는데 당신이 아무리 운동 존나 해도 그 큰 근육 못 가져. 동네 몸짱 정도 되는 것도 우리가 상상하는 백 배는 해야 가질 수 있는 거야. 그리고 하나 더, 막 이 정도 되는 헬창처럼 근육이 빵빵한 남자 부담스러워하는 여자가 있긴 해. 사실이긴 해. 옆에 멸치 세워놓고 둘 중에 고르라면 대부분 헬창 골라. 당신 여자가 싫어할 것 같다는 그 헬창이 당신보다 낫다고. 개처발려 니들이.
키 작아서 운동하면 비율도 안 좋아지지 않나요?
키 작은데 뭔 비율을 따져. 그냥 대가리 속에 집어넣어. 키작남도 운동 무조건 해야 된다. 키 작아도 남자는 남자다워야 돼 무조건. 진짜 괜히 이상한 방향으로 자신을 꾸미지 마. 여자가 다수로 좋아할 만한 누가 봐도 남자다움 그런 방향으로 자신의 매력을 키우시길 바랍니다. 어?